그리고 델랍이 과연 9번의 저주를 깰 수 있을까? 과연 잭슨이 서브로 잘해줄 수 있을까? 파머가 과연 저번 시즌만큼의 또 좆박은 폼을 보여주진 않을까? 갑자기 리제가 눕진 않을까? 갑자기 엔조가 이혼해서, 아니 뭐야, 뭐였지? 이혼해야 잘하는 건가 걔?
아니, 이혼하면 잘한다는데 왜 이혼하고 다시 무슨
아, 이혼해서 잘하는 거야? 아, 재혼해서 못하지 않을까?
재혼 이미 했어, 엔조는.
아니 그니까 이제 다시 꼬라박을 준비가 됐다는 거야.
다시 했어. 저는 윤성이랑 질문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첼시의 시즌 전 기대랑 지금 이거를 먼저 비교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번 시즌에 챔스를 가면 성공이고 그리고 컨퍼런스를 나갔잖아요. 컨퍼런스 우승에 챔스 나가면은 대성공이다. 이거 시즌 전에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두 개 다 성공을 했죠. 일단은 성공.
저는 일단은 마레스카가 왔을 때 첼시가 유로파를 나갈 줄 알았어요. 중간에 위기가 많은 사람이라고 들었고 맨시티 코치했다가 레스터 잠깐 맡고 온 사람이기 때문에 경험이 그렇게 풍부하지가 않아가지고 실제로 유로파를 갈 뻔하게 됐고 중간에 위기가 좀 많았기 때문에. 근데 뭐 어떻게 갔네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지.
잘 갔죠. 저저번 시즌의 최고의 선수는 저는 팔머였다고 생각합니다. 24, 25에는 팔머보다는 카이세도가 훨씬 최고의 선수지 않았나. 파머는 시즌 초에는 굉장히 좋았지만 가면 갈수록 애가 결정력이라든지 경기 영향력이라든지 좀 아쉬웠던 게 있어서 카이세도는 꾸준히 잘해줬거든요. 그래서 카이세도고, 제가 시즌 전에 예측한 거는 전 듀스버리홀을 굉장히 기대했었거든요. 듀스버리홀이 존망하고 전 이번 시즌 최악의 영입은 듀스버리홀이 맞는 것 같고, 아, 은쿤쿠는 이번 시즌 아니잖아.
은쿤쿠는요? 아, 2324 영입인가?
아, 펠릭스도 있겠다. 펠릭스도 좀 족같았고, 아, 펠릭스가 최악이겠다. 펠릭스가 최악의 영입이라 생각하고, 또 이제 최고의 영입. 잠깐만, 최고의 영입이 없는데?
누굴 영입했는지 하나하나 말을 해보자. 일단 토신, 펠릭스, 듀버홀,
대신 네투. 뭐야, 이거 어떻게 영입생이 하나같이 다 존망했잖아.
아, 산초 임대로 될 것 같고, 최고의 영입은 없는 걸로.
이거 꼬라지가 왜 이러지?
차선의 영입, 그 중에 제일 나은 새끼
나는 솔직히 이제 와서는 산초.
산초라고? 네투가 아니고?
아니, 난 네투는 이적료 대비 너무 별로였다 생각.
임대라고 치고 이 정도 했다.
산초는 그치. 공짜로 데려와서 뭐 위약금 뭐 조금 70억 그 정도밖에 안 주고 사용한 거니까 되게 좋았고. 아, 그리고 뭐 24, 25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경기 3개 정도를 생각해보면은, 근데 약간 마레스카는 좀 인상 깊은 경기가 많이 없지 않나? 일단 나는 이번 시즌은 토트넘전 하나 기억나고 4대3.
그거 있지 않았나?
그리고 그래, 풀럼전.
풀럼전?
풀럼전도 도파민이 좀 있었고.
네투 역전골 그걸로 이제 챔스의 불을 지폈던 그 경기고.
아, 브라이튼전 팔머 전반전 포트트릭 그것도 있었고.
아, 그거 있었네. 최초잖아, PL 최초.
그리고 PL 최초지. 그 뭐 최악의 경기는 저는 단연코 입스위치 두 경기랑 또 하나 있었는데. 근데 입스위치 두 경기가 좀 너무 잣같았어요.
한 번 비기고 한 번 졌나?
한 번 비기고 한 번 졌어. 근데 솔직히 처음 졌을 때는 뭐 이게 뭐야? 왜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 근데 난 비겼을 때가 가장 화가 많이 났던 거야. 뉴캐슬전.
아, 잭슨 퇴장.
네. 맨시티전도 있긴 하네요. 근데 저는 그러면 입스위치한테 진 걸 빼고 맨시티를 넣읍시다. 뉴캐슬 맨시티. 맨시티전도 산체스 세기 때문에 산체스 아니었으면 진짜 이길만 했거든. 맨시티가 그렇게 압도적이지도 않았고 그 경기는 첼시가 훨씬 경기력도 좋았고 뉴캐슬전은 챔스가 걸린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보였는데 그걸 이제 잭슨 새끼 때문에 쳐 말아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시즌 전에 너네 텐하흐처럼 포체티노 경질이 옳았나 틀렸다 이런 파들이 두 개가 나뉘었거든. 솔직히 나는 마레스카 처음 왔을 때도 굳이 이부다 감독을 데려올 바에 그냥 포체티노 남기는 게 낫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제 마레스카가 나의 생각을 완벽히 바꿔줬고 난 그래서 포체티노 경질은 옳았다.
시즌 초 활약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시즌 그런 걸로 가봐야 되는데 델랍이 왔고 뭐 또 기튼스도 온다고 하고 그리고 이번에 플라멩고전에 산체스 킥미스가 되게 많이 났거든. 골키퍼는 나는 솔직히 메냥이 왔으면 좋겠지만 클럽 월드컵 끝나고 다시 협상을 재개한다고 하지만 올 것 같진 않고 그래도 저는 골키퍼가 한 명쯤 왔으면 좋겠습니다. 왼쪽 윙어는 필수입니다. 기튼스가 와도 나는 솔직히 한 명 더 필요하다 생각해. 왜냐면은 산초를 보냈기 때문에. 산초를 안 보냈으면 이런 일이 없었어. 그래서 저는 첼시가 영입을 이번 시즌 솔직히 좀 족같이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약간 꼬라지 보면은 순위 예측은 은쿠요가 다 온다는 가정하에 맨유보다 낮게 그 정도 순위를 보였습니다. 나는 솔직히 왼쪽 윙어가 가능만 하다면은 전 레앙이 제일 탐나고 왼쪽 윙어 딱 big signing하고 벨라 왔으니까 톱은 그냥 거기서 끝내고 골키퍼 딱 한 명 영입하고 센터백 영입할 수 있으면 한 명 하면 딱 그렇게 되면 좋은데 지금 되는 일이 없어. 한 줄 평 해볼까요? 생각외로 선전하지만 고쳐야 할 부분이 아직 많다. 왜냐면은 plan A는 마레스카가 plan A는 잘 보여줬다 생각하는데 왜냐면 리그 초반에 보면은 아마 내 기억상으로는 첼시가 에버튼이랑 비기기 전까지 리그 2위를 달렸고 에버튼을 만약 비기지 않고 잡았잖아? 그럼 리그 1위로 잠깐 올라갈 수 있었던 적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plan B를 찾는데 꽤나 오래 걸렸다. 뭐 사실 그리고 plan B라고 해서 크게 바뀐 것도 없었고 마레스카 전술은 부족한 점도 많지만 이제 프리미어리그 첫 시즌이었기 때문에
PL 첫 시즌에 이 정도는 잘하는 게 맞지.
잘했지. 너는 첼시 다음 시즌 어느 정도 할 거라 생각해?
나는 생각보다 마레스카가 꼬라박지 않을까. 나는 진심으로 7위 예상한다.
7위.
일단 딱 보자. 보면은 상위권에 있는 팀들을 딱 말을 해보겠습니다. 맨시티, 아스날, 리버풀, 뉴캐슬. 일단 토트넘, 맨유까지 할게요. 왜냐면 얘네도 일단 그 어느 정도 그거잖아요. 아, 토트넘 뺄게. 토트넘은 일단 챔스가 있기 때문에 리그에 집중 못할 수도 있고, 맨유는 뭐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맨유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뭐 빌라나 뭐 이런 팀들도 이번에 또 챔스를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챔스를 병행하면서 리그를 잘 챙겼고, 풀럼이나 브라이튼이나 뭐 그런 팀들이 하나 딱 치고 올라온다 치고, 그러면 이제 첼시가 좀 내려올만 하지 않을까.
그냥 첼시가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리고 이제 왼쪽 윙이 애매합니다, 사실. 기튼스가 와서 과연 적응을 잘할까? 첼시 왼쪽 누가 링크 뜨고 있죠, 지금?
기튼스 하나밖에 안 떠.
하나밖에 안 되죠. 그리고 델랍이 과연 9번의 저주를 깰 수 있을까? 과연 잭슨이 서브로 잘해줄 수 있을까? 파머가 과연 저번 시즌만큼의 또 족박은 폼을 보여주진 않을까? 갑자기 리제가 눕진 않을까? 갑자기 엔조가 이혼해서, 아니 뭐야, 뭐였지? 이혼해야 잘하는 건가 걔?
아니, 이혼하면 잘한다는데 왜 이혼하면 다시 무슨
아, 이혼해서 잘하는 거야? 아, 재혼해서 못하지 않을까?
재혼 이미 했어, 엔조는.
아니 그니까 이제 다시 꼬라박을 준비가 됐다는 거야.
다시 했어.
그냥 장난식으로 첼시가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말을 해봤고요. 딱 말하면은 그냥 5위에서 챔스 가지 않을까요?
와, 나는 맨유의 성공을 바래줬는데 쟤는 첼시의 존망을 바래줘버렸네.
아니 나는 첼시가 챔스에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해.
<clears throat> 근데 챔스 몇 강까지 갈 거야?
난 이번 첼시 난 8강 간다 생각해. 나는 8강, 8강.
8강? 8강 간다 생각해?
8강 잘 간 거지.
8강 간다 생각해? 진짜로?
아니 나 진짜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리그 phase에서 딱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중간을 뭐라 그러죠? 중간을 가서 한번 플레이오프 맞짱 상대가 이제 어디 뭐 벤피카나 이런 클럽을 만납니다.
플레이오프?
그럼 이제 벤피카를 상대로 한 3대 1로 이제 털어버린 다음에 16강을 갑니다. 이제 16강 상대 뮌헨
뮌헨을 첼시가 꺾는다 생각한다고?
첼시가 꺾어.
나는 첼시 클럽 월드컵에서 뮌헨 16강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 지금.
마레스카가 거기서 이미 다 파악했습니다만 한 다음에 이제 바로 챔스에서 만나고 8강 갔는데, 아 레알이다, 이건 못 이긴다 해서 벌써부터 막 3대 0으로 먹혀. 아 첼시 좆됐다. 근데 이제 2차전에서 갑자기 리제 미쳐가지고 프리킥 두 골, 라이스를 이어. 와 이게 잉글랜드인가 씨발. 그래서 잭슨이 비찬 스미스를 94분에 이제 스털링급 비찬 스미스를 해갖고 리옹전 비찬 스미스를 해서 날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3대 2로 잭슨 개쌍욕 먹고 이제 8강까지의 챔스 여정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뮌헨도 살짝 시나리오를 예측을 해볼게요. 일단 1차전에 뮌헨 홈인데 2대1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둡니다. 그리고 이제 2차전에서 마레스카가 갑자기 델랍이 아니라 잭슨을 선발을 세워버려 갑자기. 그래서 잭슨이 무쌍 찍은 다음에 갑자기 두 골 넣고 최종 스코어 3대 2죠. 예, 2대 0으로 만들어갖고 3대 2를 해가지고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와 이거는 잭슨을 다음 경기 선발을 시켜야겠다 해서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쭉 연결이 돼서 레알전을 선발을 썼다가 존망을 하는 거야.
잭슨이 올려준 경기를 잭슨이 떨군 거네.
스토리텔링. 그치. 스토리텔링 딱 이어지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결론적으로 너는 첼시 2425 정리가 아니라 그냥 너의 말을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네.
그냥 조합해줘 알았어.
편집하기 존나 힘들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